예, 시편이 이제 그 우리가 함께 살펴볼 시편이 백사십팔 편, 백사십구 편, 이제 마지막 백오십 편 세 편이 남아 있는데, 그 시편은 계속해서 반복해서 읽는 것이 참 좋기는 합니다. 그 여러분들이 이제 성경을 읽으시는 어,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여러분 나름대로의 노하우가 다 있으시잖아요. 근데 그 구약에서 매일매일 한 편씩 읽으면 이제 딱 그 한 달에 한 번씩 읽을 수 있는 책이 잠언서예요. 잠언서는 한, 한 하루에 한 장씩 읽으면 딱 삼십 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아, 그렇게 이제 한 편씩 읽으면 좋고, 복음서도 여러분들이 이제 아, 한 절, 한 주에 한 복음서씩 읽겠, 읽겠다 그러면 또 그 네 개의 복음서를 우리가 또 한, 음, 한 달에 한 번씩 읽을 수 있는 그런, 어, 일들이 노하우가 있습니다. 시편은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우리가 묵상하는 시, 그런 이제 성경인데요. 시편은 그 우리의 삶을 다시 예, 가져다 주는, 그 삶을 다시 리프레시할 수 있는 기도가 시편입니다. 오늘 그 백사십칠 편은 그 뭐 배, 저기 바벨론으로 끌려갔던 그런 상황을 아마 그런 상황 속에서 지으신 시로 알려져 있는데, 그 성전이 이제 그, 그 바벨론으로 끌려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을 하려다 보니 어, 뭐 할 일이 너무 많은 거죠. 그 가운데서 아, 그들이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을 가장 먼저 합니다. 그러니까 어, 모든 무너졌던 것들이 아직 회복되기 전에 에, 그 부르는 그 찬양의 시죠. 그러니까 먼지가 가득한 그런 그 이 도시를, 성전을 바라보면서 그 가운데서 불려진 찬양입니다. 그래서 에, 이 시편은 하늘만 바라보는 그런 찬양이기보다는 땅 위의 삶을 다시 세울 수 있는 그런 찬양의 시, 음, 시가 백사십칠 편인데요. 여러분, 그 우리에게서, 우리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에게서 예배가 없고 찬양이 없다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그 참 그 굉장히 그 삭막할 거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왜 하나님은 그 우리들에게 그 시편, 특별히 시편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끊임없이 찬양을 하라고 말씀하시는가?
그 시편 사색이라는 그 씨에스 루이스 책에 보면 그런 그 끊임없는 그 질문을 던져요. 왜 하나님은 나에게 이 시편을 통해서 이렇게 계속 찬양을 하라고 말씀하시는가? 예, 그러면서 이제 그 시편 사색이라는 책의 결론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찬양은 기쁨의 표현이 아니라 기쁨의 완성이다. 예, 그래서 Praise is the consummation of enjoyment, 이렇게 결론을 내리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찬양하라, 그것은 어떤 명령이기보다는 그 하나님의 세계로 초청하는 하나님의 초청이라는 거죠. 그 기쁨과 위로가 있는 그런 것이 이제 그 시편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찬양을 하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찬양이라는 것은 어떤 그 이 좁은 공간 속에서, 특별히 이런 예배당과 같은 그 안에 있는 그런 언어가 아니라 우리의 일상의 삶을 다시 이렇게 정렬하는 그런 언어가 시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일 절에도 여호와를 찬양하라, 우리 하나님을 찬송함이 선함이여 찬양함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그 찬양을 하면서 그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그 이렇게 그 찬송가를 부르실 때 보면 그 모든 게 감정이 굉장히 잘 드러나죠. 그래서 뭐 찬송가를 부르실 때 보면 그 표정들이 아주 대단들 하세요. 그 뭡니까, 그 노래방 <laughs> 기계 같은 데서 이렇게 찬양을 하시는 뭐, 근데 찬양을 할 때 보니까 어떨 때 보면 저분이 찬양을 하는데 얼굴은, 입은 찬양을 하는데 얼굴은 찬양을 하는 얼굴이 <laughs> 아닐 때가 있거든요. 예, 그 제가 찬양하는 그런 그 이 좀 어떠, 어떻게 되면 좀 획일적이고 좀 경직되어 있는 그 제 모습을 어디서 발견했냐면 그 우즈베키스탄을 갔을 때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고려인들하고 함께 예배를 드리는데, 아, 찬양은 저렇게 하는 거구나. 그들은 악보를 보질 않아요. 다 외워서 불러요. 그 어떤 찬양은 한 십 절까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찬양하는 모습이 그 소리가 들리지를 않아도, 아, 저 사람들은 찬양을 하고 있구나, 그것을 느낄 수 있을 만큼 그런 찬양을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 우리들은 찬양을 하면서 악보 생각하고 음정 생각하고 박자 생각하고 막 그래서 경직되어 있나 뭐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때. 그래서 그들의 그 찬양을 보면서, 아, 찬양이라는 하는 것이 무슨 어떤 아, 이 곡조가 섞인 예, 그런 노래라고 하기보다는 우리들의 그 좀 분주하고 산만한 삶을 다시 재정립하는, 어저스트하는 것이 찬양이라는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시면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이, 이 그 백사십칠 편은 그 굉장한 그 트라우마를 겪은, 상처를 입은 공동체의 찬양이에요. 그래서 이 절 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를 모으시며 상심한 자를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이 그 어떤 성서학자는 이 포로 이후에 이제 이 백사십칠 편은 바벨론에서 다시 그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무너진 성전을 보면서 부르는 그 상처 입은 사람들의 찬양인데, 그래서 이들은 그 하나님 우리들에게 우리의 삶에 어떤 그 문제가 없도록 해주십시오라고 하는 기도의 찬양이 아니라, 곧 현실을 부정하는 그런 노래가 아니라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께 깊이 들어가는 찬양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 이제 우리가 찬양을 하는 그 찬양의 대상이 그 사 절 육 절에 보시면 사 절부터 육 절 말씀인데, 아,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니까 좀 더 이 말씀이 더 은혜가 됐어요, 저한텐. 마음이 상한 사람을 고치시고 그 아픈 곳을 싸매어 주신다. 별들의 수효를 헤아리시고 그 하나하나에 이름을 붙여주신다. 우리 주님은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니 그의 지혜를 헤아릴 수가 없다. 여러분, 그 이 말씀을 읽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들으셨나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이런 의미예요. 하나님은 이 온 우주에 이름을 하나하나 붙이시는 우리의 창조주신데, 그 우주를 다스리시고 우주의 주인이 되시는 그런 분이 우리의 상처와 우리의 아픈 곳을 싸매어 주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 이 유진 피터슨 목사님의 그 주석을 이렇게 살펴보니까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 말씀은 하늘과 땅이 분리되어 있지 않은 것을 표현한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멀리 하늘에 계신 분이 아니고 우리의 일상 속에 함께 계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단순히 그냥 멀리 계신 분에게 그 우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찬양이 아니라 바로 나와 함께 계시고 우리의 상처 가운데 계시고 우리의 아픈 곳을 싸매어 주시는 나와 가장 가까운 곳에 계신 분을 우리는 찬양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능력, 위대하심은 멀리 계신 것이 아니라 가까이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우리의 이 삶의 한 사람 한 사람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돌보심과 또 온 우주를 돌보시는 그 하나님이 만나는 자리가 이 사 절부터 육 절 말씀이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그 엄청난 사건인가 보세요. 우주를 다스리시는 분이 똑같은 은혜로 이 세상을 다스리는 그 창조의 능력으로 나를 돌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고 있는 무너진 성전이, 그러니까 내 눈에 보고 보여지는 그 상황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지금 찬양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이 돌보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이제 십 절부터 십일 절이 어떤 사람이냐는 것이 나와요. 그 이 주님은 힘센 준마를 좋아하지 아니하시고 빨리 달리는 힘센 다리를, 다리를 가진 사람을 반기지 아니하신다. 이게 십 절 말씀이거든요. 힘센 준마라고 하는 것은 능력을 상징하죠. 전쟁을 이제 우리가 상징을 하는데, 그 하나님은 말을 별로 좋아하시지 않는 것 같아요. 보면 <laughs> 민수기에도 보면 말, 말을 의지하지 말라는 말씀도 이제 많이 나오는데, 그 힘센, 빨리 달리는 힘센 다리는 어떤 그 평화나 어떤 위로를 가져다주는 그런 상징이 아니잖아요. 그 세상에서는 다 이렇게 살아가고 있잖아요. 더 많은 다른 사람보다 더 큰 힘을 갖기 원하고 남보다 빨리 달리고 그런 것들을 성공이라 하고, 예, 그런 것들을 아, 세상에서 말하는 이제 권세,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이 세상은 어떻게 보면 이제 전쟁터죠. 저희들도 그렇지만 요새 젊은이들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아, 참 저들이 살아가는, 앞으로 살아갈 또 세상들이 점점 더 힘들어지겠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뭐 전쟁터라는 표현보다 더 어, 다른 표현이 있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그 정말 죽기 살기로 살아야 되는 그런 세상이 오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그 편안한 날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의 그 가진 것들은 많아지는데 우리의 영혼은 점점점 빈곤해지는 것 같아요. 영국의 그 사회학자의 책에 보니까요, 그 행복의 지수가 가장 높아, 높을 때가 언제냐 그러면 우리의 그 이 그 뭐 평균 소, 소득이라고 그러나요? 평균 소득이 만 오천 불 정도 되는 때라고 그래요. 그때가 행복 소득이 제일 높, 행복 지수가 제일 높대요. 그러니까 이만 불이 되면 모든 세상의 사람들의 행복 지수가 이렇게 떨어지는 시점이 이, 그 이만 불이에요. 그렇게 이제 그 통계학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것으로 우리의 삶이 더 찬양을 할 수 있고 더 기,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생명이라고 하는 그 한자 말이 그렇잖아요. 생명이라는 게 살라는 명령이에요. 그 소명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소명이 뭐냐면, 뭐냐면 생명, 삶을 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이 세상에 보냄을 받은 사람이죠. 그럼 하나님의 일은 무엇입니까? 지난 수요일 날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이 보내신 분을 믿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소명이에요. 그 소명이 이 세상적인 어떤 힘과 논리에 의해서 자꾸 밀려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브라함 요수아 헤셀이라고 하는 그, 그 위대한 그 저 유대인 랍비가 보면 그의 책에서 뭐라고 되냐면, 현대인은 메시지를 잃어버린 메신저다. 의미를, 삶의 의미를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그 함석헌 선생님이 그래서 우리의 모습을 이렇게 탄식을 했어요. 그, 그의 그 책에 보면 이런 글이 있어요. 내 마음을 다 팔아, 팔았구나. 다 팔아먹었구나. 아버지가 집에서 나올 때 차곡차곡 넣어주시며 잃지 말고 닦아내어 님 보거든 드리라 일러주시던 그 마음, 이 세상 길거리에서 다 팔아먹었구나. 현대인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그 우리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돌아온 탕자의 비유가 있잖아요. 거기 보면 탕자가 유산을 받고서는 먼 나라 가서 허랑방탕 살다가 다 이제 그 가진 거 다 잃어버리고 그 쥐엄 열매, 쥐엄나무 열매를 먹고 살아가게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아버지를 떠올리잖아요. 그 이제 우리 성경에는 그 스스로 돌이켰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영어 성경에 그 영어 성경 가운데 그 번역이 Jerusalem Bible이라는 영어 번역 성경이 있는데요. 이 대목을 이렇게 번역했어요. He came to his senses.
그리고 New 그, 그 Revised Standard Version이라는 영어 성경에 보니까 He came to himself 이렇게 번역했어요. 그러니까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디인지를 알게 되었다는 거죠. 그게 돌이키는 거예요. 그 회개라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자리가 어디인지, 우리의 제자리가 어디인지를 찾아가는 그런 그 이 과정이 회개예요. 그 사람이 있어야 잘, 있어야 할 자리는 어디입니까? 하나님 앞이죠. 이게 찬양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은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뭐라고요? 능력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기다리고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기를 애쓰는 사람이에요. 그 세상의 동물들이 제일 억울해하는 말이 그 사람 보고, 악한 사람 보고 동물보다 그 짐승보다 못한 놈이라고 하는 게 제일 짐승들이 <laughs> 억울해하는 말이래요. 사람보다 아름다운 영혼을 가진 동물 이야기라는 책이 있는데요. 거기 보면 사랑하는 그 자기가 사랑하는 펫, 그 반려견이라고 그러죠. 그 죽음을 놓고 슬퍼하는 어른들에게 어린이가 그 왜 동물은 사람보다 일찍 죽는지 아세요? 라고 하는 이 질문에 그 어린이, 어른들을 위한 동화책인데 거기에 보면 이런 대답을 내놓고 있어요. 왜 동물들은 사람보다 오래 못 살고 일찍 죽나? 왜 그런 것 같으세요, 여러분? <laughs> 그 책에 이렇게 돼 있어요. 전 왜 동물의 수명이 인간보다 짧은지를 알아요. 모든 사람은 어떤 삶이 훌륭한지를 배우러 태어나는 거예요. 상대방을 사랑하는 친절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요. 그런데 동물들은 이미 그 방법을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래 머무를 필요가 없어요. 동의하시나요, <laughs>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에 그 오늘 말씀에도 이제 똑같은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그 힘센 말처럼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아닌 거죠. 뭔가 남보다 빨리 가고 많이 갖고 높이 올라가고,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 어떤 성서학자는 십 절 말씀을 현대인의 성공 집착에 대한 경고다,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빨리, 더 많이, 더 잘 달리는 삶보다는 하나님의 삶을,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더 기뻐하십니다. 신앙은 여러분 어떤 그 성과에 대한 평가가 아니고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기뻐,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은 그분을 기다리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그래서 저는 제일 그 은혜가 됐던 말씀은 십오 절서부터 나오는 말씀입니다. 십오 절부터 십팔 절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릴게요. 주님이 이 땅에 명령만 내리시면 그 말씀이 순식간에 퍼져나간다. 양털 같은 눈을 내리시며 재를 뿌리듯 서리도 내리시며 빵 부스러기 같이 우박을 쏟아, 쏟으시는데 누가 감히 그 추위 앞에 버티고 설 수 있겠느냐. 그러나 주님은 말씀을 보내셔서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시니 얼음이 녹아서 물이 되어 흐른다. 말씀이 임하면 우리의 삶에 얼어 있었던 부분들이 녹아요. 우리의 삶에 흐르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다시 흘러요. 그러니까 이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오듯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그 우리의 그 이 말씀을 여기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우리의 삶의 온도를 바꾸는 능력이라는 것이죠. 세상 속에 살아가면 춥죠. 세상 속에 살아가면 뭔가 이렇게 우리가 그 따뜻함을 느끼지 못해요. 사람에게도 따뜻함을 우리가 잘 못 느끼고 뭔가 사랑의 온도들이 그렇게 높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씀 속에는 그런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는 우리의 삶의 기후를, 삶의 온도를 바꾸시는 거죠. 마냥 겨울은 아닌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마냥 여름도 아니고 마냥 따뜻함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말씀 속에는 하나님의 따뜻함이 있어요. 그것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바벨론에서 돌아와 보니까 자신들의 삶의 터전이 다 꽁꽁 얼어붙어 있던 거예요. 그런데 찬양을 해보니 아, 하나님의 말씀만이 저 얼어붙은 것들을 녹일 수가 있구나. 그것을 찬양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에 따뜻함이 있다 그러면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우리는 하늘의 온기를 느끼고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온기를 말씀 속에서 느끼시고 기도를 통해서 다시 확인하시고 그것을 찬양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그런 삶이 우리들에게 있으셔서 오늘도 날씨가 춥지만 하나님의 따뜻함이 여러분들에게 임하셔서 그 온기로 세상의 그런 냉기를 이겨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고, 그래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우리의 삶이 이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셔서 이 정말 냉기 가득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따뜻함을 느끼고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비록 하나님께 냉랭할 때도 언제나 우리들에게 따뜻함을 보내시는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저희들에게 믿음 위에 믿음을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여, 도와주시고 우리들의 삶 속에서 언제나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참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꼭 붙잡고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의 자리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함께 하시고 기도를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의 따뜻함을 경험하는 저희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